<laughs> 언니 이렇게 봐도 저렇게 봐도 너무 못생겼어. <laughs> 근데 나도 내가 이렇게까지 찔 줄 몰랐기 때문에 이 vlog는 내 생에 가장 뚱뚱한 vlog일 수도 있어. <laughs> 아, 너무 못생겼어.
간과하지 마. 마지막 제일 뚱뚱한 게 아닐 수도 있어. 때문에 매워. 짜고 맵고 맛있어.
진짜 짜네.
응.
이게 맛있는 거지?
응.
<laughs>
짜잔.
양아치네. <laughs>
가융아, 얘 좀 뭐 쌌는데?
뭘 싸?
몰라.
<laughs> 언니 입이 싸다.
뭐.
<laughs> 그 뭐야 이게 이 광주의 마로니에 공원이야.
우와, 우와, 우와.
워미미 워미미미 워미미미.
<laughs> 무서워, 얘들아, 가.
4,000원이야? 자연의 소리에 귀를 기울여봐. <laughs>
쫄쫄쫄쫄쫄쫄. 가융이 어디 갔지?
여기 있습니다. 계단 옳지 않아.
근데 원래
콧구멍이 벌렁벌렁거려.
들어가, 빨리.
아니 들어가라고.
여기 들어가서 봐봐. 내가 시킨 대로 들어가.
알았어, 디렉터 오 오렉터.
자, 이렇게 들어가, 들어가. 이렇게. 가융아, 어딨어?
혜전니! 저 정도면 커플 브레이커인데?
신났다.
<laughs> 커플 사이에서.
얘들아 어딨니? 얘들아 어딨니? <laughs> 쟤 뭐야 저게? 가가 떨어지겠다.
열심히 찍고 있네요.
배웠어, 유튜브, 인스타에서.
어떻게? <laughs>
가영아 서봐.
가융, 재밌어?
더워. 젖었어? <laughs> 아직.
안 젖었어?
그래서 친해지라고?
아, 근데 경치를 보면 먹으니까 아이스크림 너무 차갑잖아.
맛있어.
맛있네.
맛있지?
맛있다니까. 엄청 맛있어.
어, 뭐지?
맛있어.
가나카상 친구들이야.
아주 마시네.
난 가나카상. 싸이. 맛있어. 아, 맛있단 말이야.
맛있지 않아?
아, 간만에 근데 시에 가서 너무 좋았다.
아, 더하다 이거 하니까. 근데 우리도 막 많이 마시자 이제 이런 게 아니었어. 술 많이 마시지 말자. 왜냐면 내일을 날리기 싫다.
많이 먹으면 내일 그냥 진짜 아무것도 안 하니까.
근데 우리 항상 말 이렇게 해놓고.
내가 그 셋이 먹었을 때 적게 먹은 적 있냐? 생각해봐.
<laughs> 오빠 또 이제 인자해지지.
그다음 맞아 맞아.
인자해지고.
또 뭐 눈도 이상하게 깜빡거려 오빠.
대답 이제.
<laughs>
잠을 못 이기겠다 뜻이야 진짜.
<laughs>
나도.
있어봐. 금방 갔다 올게요.
뭐야?
영상.
동영상이야?
맛있지?
짠. 너무 맛있어.
아니야 그냥?
미친년 꽃다발.
파이팅!
오,
오, 해냈다, 해냈다.
오, 아니야. 약간 방금 느낌이 입 잡은 햇님 느낌이었어. 옛날에 가영이 처음 봤을 때 맨날 이러고 하니까 야 진짜 너무 부지런하다 했는데 나도 이제 이게 나도 익숙해져가지고 가영이가 하잖아.
오. 나 요즘 나도 안 해, 잘.
나도 나오고 싶어 이런 생각도 막 들기도 하고.
아, 진짜요? 나 남이 좀 그래야 할까봐.
그지? 아니야 아니야. 오빠는 아예 다르지. 네가
와, 근데 이거 약간 구도 좀 괜찮은데? <laughs> 아니, 굳이.
<laughs> 이렇게 해서? 난 집에서도 항상 수저 받침을 하거든. <laughs> 아, 여기서 보긴 봤어. 어, 따라는 해, 따라는 해.
이게 맞아.
<laughs> 이 처처럼 나로 서라, 라라. 요거는 소주가 아까워서 못해. 어때? 동훈이 오빠 취한 것 같아? 안 취한 것 같아?
안 취했어, 이 정도면. 덜 취했다. 약간 이렇게 하다 보니까.
아, 터지, 그래.
덜 취했어. 덜 취했어.
오케이, 취할 때 보자. 오해준 2병 먹었다 치고.
들어갔다 치고, 둘, 넷, 다섯, 그래서 한 3병 먹었어.
몰라, 산소 어려버려.
나다. 나도.
<laughs> 이게 뭐, 이게 <laughs> 속에 찌든 거야.
가관이에요, 가관. 가관.
아니 맞아. 보림보림보림보. 근데 이런 애들 존나 많을걸? 저는 못하겠어. 했어.
안
안 쳤잖아.
춤 한번 춰주세요.
아니야.
안 쳤잖아.
롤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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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롤리. 야, 하지마, 하지마.
어? 아, 있어봐.
아, 근데,
이게 오빠 이게 총 몇 인분이에요?
근데 이거 양 많은데?
4인분.
<laughs> 아, 너 눈치챘구나. 엄마 술 먹고 온 거를. 피식. 가. <laughs> 귀여워. 안 귀여워. 홍식아, 너 냄새가 좋다. 홍식아, 비 온다. <laughs> 살짝 녹자. 어? 뭔 맛이지? 시원한 것 같기도 하고.